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하고 귀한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이 첫 시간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듣는 마음과 깨닫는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귀한 말씀 우리 마음과 영혼에 깊이 담고 주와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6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2장 6절부터 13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12장은 이제 이스라엘 초대 왕을 세우고 자신은 은퇴하게 되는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쳐 주는 것을 전해줍니다. 즉 백성들이 왕을 구했을 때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 이 이스라엘을 향한 애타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으로 전하는 사무엘의 애틋한 고별 설교라는 말씀입니다.
그 증거가 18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제 왕을 세우고 자기는 물러나야 되기 때문에 그저 개인적인 감정과 서운함 또는 자기가 판단할 때 이스라엘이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 또는 전임자의 안타까운 부탁으로 이렇게 사무엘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셔서 사무엘의 말이 응답되게 하실 이유가 하나도 없죠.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사무엘이 잘 담아내어 백성들에게 제발 선하고 의로운 길을 살아라 당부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확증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타까이 전하고 있는 그 선하고 의로운 길이 대체 무엇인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경외하는 일에서 벗어나지 말라는 겁니다. 내일 또 살피겠지만 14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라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5절까지 말씀을 통해 먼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의로움과 사랑을 하나님 역사하시고 살아계시고 붙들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증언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선하고 의로운 길이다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두 번째로 그 선하고 의로운 길을 따라 살아가는 방법은 바로 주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것, 그래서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부터 13절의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되짚어 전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출애굽부터 사사시대까지 9절 말씀대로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 채 행했던 역사를 통해 전에 조상들이 했던 것과 똑같은 일을 행하고 있는 현재 이스라엘의 모습을 비춰주기 위함입니다. 동시에 이 이야기에는 사실 이스라엘의 그런 넘어짐, 하나님을 떠남, 불순종과 거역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붙들어 인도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6절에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다 선포하고 8절에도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곳에 살게 하신 것이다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무엘과 이스라엘의 존재 자체가, 여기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것 자체가 모세와 아론을 세워주시고 출애굽의 놀라운 구원 역사로 인도해 내신 하나님의 행하심뿐 아니라 광야 길을 지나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로 인한 것임을 깨우쳐 알게 하고 있는 겁니다. 11절에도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다 증언합니다. 사사들을 보내고 또 보내셔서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안전하게 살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지켜 보호하심의 역사였다라는 것을 되짚어 기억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런 역사가 어떻게 있을 수 있었느냐? 너희가 그 곤고함과 괴로움과 어려움 가운데 부르짖어 하나님을 구할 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사사들, 구원자들을 보내셔서 이렇게 살게 하지 않으셨느냐라는 거죠. 이어서 마지막으로 12절과 13절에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뜻에 맞지 않고 자신들의 욕망을 따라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려고 잘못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희의 간구를 들으시고 친히 가장 좋은 왕을 세워주셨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기억해라, 되새겨라 연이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런 분이심을 제발 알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여기까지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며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그 역사를 깊이 알 때 사사건 왕정이건 이후에 어떤 상황과 환경과 제도로 바뀌건 상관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르는 선하고 의로운 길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스라엘이 지금 다른 나라들과 같이 왕정이 아니라 불안하고 초조하고 잘못 사는 것 같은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왜 저렇게 살지 않고 세상의 다른 많은 나라들처럼 살지 않고 우리만 이렇게 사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 그래서 다른 나라들처럼 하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고 살아남지 못할 것 같은 그때 진짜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도하심, 함께하심, 기도하고 간구할 때 들으심, 구원하시는 역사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왕을 구한 것처럼 눈에 보이는 계속 변하고 달라지는 상황과 환경과 사람들을 따라서 이리저리 또 흔들리고 휩쓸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과거가 쌓여서 현재와 미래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고 어떻게 지키셨고 어떻게 은혜를 입게 하셨고 어떻게 구원 얻게 하셨는지 기억하고 되새기고 깊이 담지 않게 되면 우리 역시 불안을 떨치기 어렵게 됩니다. 굳건한 믿음 안에 거하기 어렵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오늘 이스라엘처럼 금세 세상 가치와 풍조를 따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경험과 판단에 옳은 대로 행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뒤에는 애굽 기마병들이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어서 사면 초가에 처하게 되었을 때 모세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봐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뒤에는 애굽 군대가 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지만 지난 10번의 이적들을 한번 생각해봐라. 너희를 위해 싸우셨던 하나님을 기억해봐라. 그러면 이 진퇴양난의 상황에 여전히 똑같이 그 전에 10번의 이적으로 구원하셨던 것과 똑같이 하나님 또 구원을 행하시는 걸 우리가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이에 대해 시편 46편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가만히 있는다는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되새기고 기억하고 알아가는 일을 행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는 혼란한 때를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들과 같이 부단히 행하지 않으면 뒤처지고 살아남지 못할 것처럼 빠르게 격변하는 시대 한가운데를 살아갑니다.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우리 자녀들도 어떻게 지도하고 가르치고 안내하고 뒷받침해줘야 될지 잘 모릅니다. 이런 때를 살아가며 우리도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가만히 서서 주님 내게 행하셨던 은혜와 역사들을 다시 기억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통해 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분명히 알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신 나의 하나님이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그렇게 내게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지금 사무엘은 과거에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셨다는 역사를 되짚어 이야기해 주었지만 우리에게는 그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이 개인에게 이렇게 함께 하시고 붙드시고 동행하셨구나. 아, 공동체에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아, 세상 만사와 역사를 하나님이 이렇게 주관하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구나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또 확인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언제나 믿음은 들음으로 말미암고 주의 말씀을 듣는 데서 그 믿음이 굳건하여진다고 성경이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를 또 우리 가정을, 내가 속한 공동체를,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지켜 보호하셨는지, 때로 생각지 않은 은혜를 베푸셨는지, 어쩌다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게 하셨는지 기억하고 되새기며 마음 깊이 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깊이 이 말씀을 통해 알아가는 은혜 누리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해도 굳건한 믿음 가운데 오직 나를 붙드시고 내 삶에 역사하신 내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그 구원의 은총을 덧입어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 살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저런 힘겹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들, 이리저리 흔들리는 내 마음과 주변 상황들을 볼 때 하나님, 우리도 때로 마음이 조급해지고 하나님을 잊기도 하고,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 상황과 형편대로, 내 경험대로, 내 판단대로 행할 때가 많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세상 가치들을 나도 모르게 따르는 것들을 주 앞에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런 가운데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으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깊이 듣고 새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앞에 가만히 서서 그 주님이 어떤 주님이신지, 나를 여기까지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 어떤 생각지 않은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는지 하나님 되돌아보고 기억하고 마음과 영혼 깊이 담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때에 맞는 말씀들이 하나님 들려오게 하여 주시고 묵상하고 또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가운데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더 깊고 넓고 풍성히 알아가게 하여 주셔서 믿음 위에 굳건히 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나의 주, 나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삶, 구원, 은총을 얻는 삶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